안녕하십니까. 믿음정비 십 년 타기 정비센터 구포 본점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싼타페 구형 이천오 년식 삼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동차 난방장치 히터가 따뜻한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히터코어가 막혀서 엔진의 뜨거운 냉각수가 순환하지 못해서 자동차 난방장치 히터가 불량해진 차량입니다. 히터코어를 약식으로 교체하지 않고 뚫어 보겠습니다. 펄펄 끓는 뜨거운 물과 함께 전용 케미칼 제품을 투입하여 녹제거, 녹가루 배출 작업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엔진과 라디에이터, 냉각계통 내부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녹제거, 녹가루 배출할 때 사용하는 미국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이거 말고도 시중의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사용하는 기술자가 알아서 잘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자, 지금 이십 년이 다 돼가는 오래된 고령차 싼타페 구형 히터코어를 뚫기 작업할 때 다른 부분이 터지지 않도록 전용 장비를 이용해서 조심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고령차 요즘 부품 구하기가 힘든 때가 많습니다. 어디가 어떻게 문제가 발생할지 히터코어를 뚫는 중에 부식된 녹가루가 제거되면서 구멍이 발생하거나 냉각수가 샌다면 무조건 해당 부품을 교체해야 합니다. 케미칼을 적절하게 잘 사용해야 합니다. 너무 세게 하면 구멍이 날 수 있고 너무 약하게 하면 녹 제거가 안되고 그야말로 적당하게 잘 해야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딱딱하게 굳어서 붙어있는 녹은 잘 안 녹습니다. 전용 케미칼을 이용하여 흐물흐물해지도록 하고 맥동 압력과 충격 압력으로 녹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엔진의 냉각을 담당하는 엔진 라디에이터, 실린더 블록, 엔진 헤드의 워터 자켓, 워터펌프 등 쌓여있고 가라앉아 있는 녹가루는 반드시 배출해야 합니다. 이 일이 더 힘든 작업입니다. 녹가루 배출 작업 안하면 장거리 고속 운전을 하고 나면 또 막힙니다. 자, 지금 전용 장비를 이용하여 아주 천천히 처음에는 낮은 압력을 이용하여 점차적으로 뚫리는 거 봐가면서 압력을 조금씩 높여서 내부의 이물질 그리고 굳어있는 녹가루 제거하는 작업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지금 이 차량 전용 장비를 이용하여 꽉 막힌 히터코어를 뚫고 나서 그리고 엔진 쪽에 녹제거, 녹가루 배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리 중에 엔진오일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엔진 부동액 냉각수입니다. 부동액 냉각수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냉각수가 순환하는 여러가지 부품들이 부식되어 녹이 발생하거나 부동액이 셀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엔진 부동액 냉각수는 내부에서 부식되어 녹이 발생하기 전에 주기적으로 반드시 제대로 된 방법으로 관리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제대로 된 방법이란 냉각수가 순환하는 통로를 여러 번 세척을 하고 나서 부동액을 교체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엔진 부동액 냉각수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 엔진 부동액 냉각수 전문점, 자동차 난방장치 전문점, 꽉 막힌 히터코어 뚫기 전문점, 히터코어 약식 교체 전문점입니다. 자, 지금 녹제거 작업을 하고 나서 제작사 정품의 프리미엄 부동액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아까 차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하고 엔진 소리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엔진의 떨림과 진동, 소음, 엔진이 아주 정숙해졌습니다. 엔진 속에 오염이 심한 폐부동액은 엔진의 냉각을 제대로 담당하지 못합니다. 엔진 속에 녹을 제거하고 프리미엄 고급 부동액을 넣었기 때문에 엔진이 아주 정숙해졌습니다. 자동차 난방장치 히터가 뜨겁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냉각수가 새는 곳은 없고 엔진의 컨디션까지 좋아졌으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멀리 이웃 동네에서 처음으로 방문해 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십시오.